아기 때부터 뽀순이는 계란을 너무 좋아했어요. 자, 먹자 먹자. 이거 안 먹을 거야? 자, 이리 와. 니 우유 우유. 자, 먹어. 네가 좋아하는 거잖아. 아빠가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안 먹고 아빠 기분 나빠졌어. 제발 먹어줘. 제발. 자, 먹어. 먹어, 먹어. 그래, 먹기 시작하는구나. 맛있지? 맛있지? <laughs> 자, 이제 네가 알아서 먹어. 네가 안 먹을 수밖에 없, 아, 안 먹을 수야 안 먹을 수밖에 없지. 예, 먹을 수밖에 없지. 어? 네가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. 뭐야? 응? 네가 제일 좋아하는 거. 뽀순이가 요즘에 신경이 무척 날카로워져 가지고 좀 먹는데 좀 부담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야생고양이가, 뽀순이도 야생고양이지만 자꾸 한 애기가 와서 뽀순이 먹이를 자꾸 가로챈답니다. 그래도 밥 먹을 때도 밥을 줘도 안 먹고 아빠가 옆에 있어줘야 안심하게 저기 밥을 먹어요. 자, 계란 먹고 있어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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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뽀순아, 먹자, 먹어. 자, 이리 와. 뽀. 이리 와. 오이. 뽀순이가 애기 때 엄마한테 버려져 가지고 아주 그 죽는 줄 알았어요. 저희가 이제 그 버려진 애기를 데리고 왔는데 그때 진짜 뼈만 앙상 해가지고 제대로 걷지도 못했거든요. 근데 저희가 우유하고 삶은 계란을 조금 조금씩 주니까 먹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한 일, 일, 이 주 동안을 계란하고 저기를 구운 계란을 먹였는데 그때 이제 체력이 좋아져서 이렇게 훌륭한 뽀순이가 됐는데, 요즘에 사료 이제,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사료를 먹이다 보니까 계란, 이게 계란을 잘 안 먹는 것 같은데 그래도 제일 좋아하거든요, 뽀순이가. 자, 먹어. 그래, 그래, 그래. 네가 제일 좋아하는 거니까 아빠가 이렇게 가져왔어. 먹어줘, 제발. 먹어, 먹어줘. 안 먹으면 말아. 안 먹을 거면 말 거야. 지금 먹고는 싶은데 뭔가 확 당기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조금씩 먹기는 하는데. 그래, 그래, 그래. 어디가? 이런, 이런 맛있는 걸 안 먹고. 뭐야? 뽀순아! 뽀순아! 뭐야? 뽀순아! 이제 계란 안 먹을 거야? 역시 사람이나 짐승이나 배고플 때는 아무것, 어? 아무것이나 먹더만 이제 배가 부르니까 이제 좋은 것만 먹으려고 그래. 나쁜 이 뽀순이. 뭐? 뭐? 이야야야야야. 안녕. 사랑해 뽀순이. 뽀순이의 일기 다음에 또 보내드릴게요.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 안녕.